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빛 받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합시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1, 2, 1, 2, 3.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한 천사가 전하여 준 준하신 소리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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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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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Joy to the world, the Lord has come. Let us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heaven and nature sing. 아멘. 할렐루야. 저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성 CCM 듀오 러빔이라고 합니다. 저희 이름의 뜻은 love라는 단어랑 him이라는 단어를 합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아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찬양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께 들려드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찬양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다음 찬양은 저희 러빔이 만든 찬양을 하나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저희가 최근에 12월 1일에 웨이홈이라는 팀과 함께 크리스마스 콜라보레이션 앨범을 내게 되었는데요. 제목은 잊지마 크리스마스라는 찬양의 제목입니다. 요즘 우리가 크리스마스 하면은 그냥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 보내는 날, 또는 선물을 교환하는 날, 또는 회사를 가지 않아서 행복한 날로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리에게 이 땅에 예수님을 선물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과 또 우리와 함께 낮아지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쓰면 종교적인 색깔 때문에 쓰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왜 하나님을 <laughs> 그렇게 다들 멀리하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날에 우리는 마음껏 목소리 높여서 메리 크리스마스 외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찬양 중에 하나인 잊지마 크리스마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모두 가장 기다려온 We always wait for Christmas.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루를 보낼 상상에 혹시 설마 잊은 거 아니지 오늘 있는 이유 너를 가장 사랑하는 그분의 선물 말야. 모두 잊어버린 듯해도 우린 절대 잊을 수 없잖아. 어둠뿐인 우리의 삶 속에 별이 반짝이던 날 Merry Christmas 너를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이야. 우리와 함께 하시려 보내신 사랑. Merry Christmas 노래할래. 모두 함께 기억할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의 생일을 함께 축하해. 모두 가장 기다려온 We always love Christmas. 사랑하는 모두에게 주님의 사랑 전할래. 혹시 아직 모르고 있다면 이젠 꼭 기억해줘. 우릴 가장 사랑하는 그분의 선물 말야. 모두 잊어버린 듯해도 우린 절대 잊을 수 없잖아. 어둠뿐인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 찾아오신 날 Merry Christmas 너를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이야. 우리와 함께 하시려 보내신 사랑. Merry Christmas 노래할래. 모두 함께 갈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생일을 함께 축하해. Merry Christmas with Jesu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with Jesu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멘.
이제는 다음 찬양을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사실 저희가 한 3, 4년 전에 W 공동체에 와서 찬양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세요? 아, 진짜요? 근데 그때는 아무도 저희를 모르셔가지고 그때 같이 온 게스트가 범키님과 또 박위 형제님이었거든요. 저희가 저 뒤에서 뻘쭘하게 서 있었었는데요. <laughs> 근데 지금은 또 사진을 찍자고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또 사인을 또 받아가시려고 열쇠고리를 <laughs> 들고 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특별하기도 한 것 같은데요. 저희가 그때 정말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W 공동체에서 저희를 눈여겨보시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오늘 또 대학부에서 탐방을 하러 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짧은 시간 있었지만 이렇게 따뜻한 공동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공동체를 찾고 계시는 대학부에서는 우리 <laughs> W 공동체에 또 함께 해주시면 또 저희를 또 내년에도 뵐 수 있잖아요, 그쵸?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찬양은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인데요. 최근 들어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기억해 주신 찬양인데 러빔 찬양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열심히 홍보하고 있고 구슬 언니가 되게 많이 불안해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셔서 하나님의 열심 들으시면 아, 그거 러빔 찬양이라고 꼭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시죠? <laughs> 네, 이 시간에는 온전히 이 찬양만 기억해 주시고 저희는 기억에서 잊어주시기를 <laughs> 또 바랍니다. 이 찬양은 제가 코로나 기간 동안에 만든 찬양인데요. 굉장히 오랫동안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메시지를 계속 전해주셨는데 전 너무 부끄럽게도 성경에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메시지가 있는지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코로나를 지혜롭게 이겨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만들게 되었고 또 W 공동체에서도 자주 이 찬양을 불러주셨다고 하셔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같이 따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여러분께서 혼자인 것 같고 외롭고 더디고 느린 것 같더라도 언제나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열심으로 지금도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 찬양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겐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